안녕하세요, 최종원입니다. 최근에 만도가 나사와 협업해서 코로나 관련 의료기기를 만든다라고 했었는데 그것이 시간외에서 반응했습니다. 시작 전에 하단에 있는 구독과 따봉 버튼 눌러주시고 만도와 한라홀딩스 내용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그럼 시작합니다. 뭐 내용을 간단하게 보면은 요겁니다. 최근에 만도가 가지고 있는 차량 모터 생산 기술과 나사 쪽에서 진행하고 있는 어떤 프로젝트가 만나가지고 콜라보레이션으로 해가지고 코로나 환자 전용 인공호흡기를 개발한다라고 합니다. 기존에 있었던 제품이라고 해요. 시장에 없었던 제품을 새롭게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있었던 제품을 따라서 만들어가지고 판매한다라는 것이죠. 인공호흡기라고 불리는 제품인 거고요. 병원에서 사용하는 건데 이것을 개인이 사용할 수 있게끔 포터블로? 포터블은 아니죠. 보급형으로 만들어준다라는 겁니다. 현재 시장에서 보급형으로 나오고 있는 제품은 코골이 환자 치료용으로 사용되고 있는 양압기, 요것이 예시가 되겠습니다. 양압기라고 하면은 이렇게 코에 연결해가지고 강제로 산소를 주입해서 기도를 확보해가지고 코골이가 일어나지 않게끔 하는 건데, 워낙에 기관지가 약해지는 코로나 특성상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해결하기보다는 보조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제품을 만들어서 판매한다라는 거. 요거는 뒷광고 아니고 양압기로 해가지고 네이버 쇼핑에 검색해보니까 제품 나오는 게 요거, 요거밖에 없습니다. 마스크는 싼데, 마스크는 싸요. 근데 본체가 비쌉니다. 본체가 백만 원 정도 하니까 요거 일반 기업이 해가지고 이렇게 나사 협업해서 했었으면은 어마어마한 매출을 기대할 수 있겠는데, 만도 같은 큰 기업이 한다라고 하니까 좀 살짝 그래요. 사실 만도가 이렇게 해서 전 세계에 판매한다라고 하면은 뭐 한 대당 몇백만 원씩 하면은 그래도 매출이 꽤나 찍힐 거 아니에요? 판매 수량이 꽤나 찍히면서 매출로 인식이 될 텐데, 그 정도까지 가격을 올려서 판다라고 하면은 가격 경쟁력에서 밀리다 보니까 어, 그거는 좀 현실성 없을 것 같고, 뭐 백만 원 전후에서 판매를 한다라고 하면은 사실 만도가 현대차나 기아차에 부품 공급해가지고 일으키는 매출과 비교했을 때 세 발의 피 정도? 아니, 세 발의 피 정도는 아니겠지만 간식 정도 될 텐데, 그걸로 막 만도의 주가를 들어일으킬, 들어일으킬 만한 모멘텀이 될지는 의심이 된다라는 거죠. 만도가 한라홀딩스의 자회사고 매출이 일조 원 단위로 찍혀요. 분기당. 연간 찍히는 매출이 꽤나 큰데 과연 연간 막 오조 육조씩 매출을 일으키는 회사에서 뭐 인공호흡기, 가정용 인공호흡기 하나 만들어가지고 판매한다고 해가지고 매출이 막 두 배, 세 배 찍힐까요? 그건 좀 예상하기가 힘들다. 이번에 이슈가 된다라고 해서 이렇게 반응을 보이는데, 어차피 이번에 만도가 오른 것도 현대차가 완성차 시장이 회복세를 보인다라는 점에서, 코로나에서도 크게 선방했다라는 점에서 이렇게 부각이 됐었던 것이지, 그것을 명분으로 해가지고 수급이 들어오고 그 수급으로 인해서 시세가 나왔던 것이지, 이 시세에서 나사와 협업해가지고 올랐다라는 거는 저는 전혀 없다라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것이 이슈로 해서 반영이 된다라고 하면은 한라홀딩스에 반영이 되는 것이고, 솔직히 한라홀딩스도 매출이 꽤나 잘 찍히는 기업이고, 이거 하나 새롭게 만들어서 판매한다라는 점으로 움직이기에는 살짝 거시기하다라는 거. 매출의 기별이나 갈까 모르겠어요. 영업이익이 큰 폭으로 증대될지 의심이 됩니다. 그래서 반영될지는 내일 지켜봐야 알 것 같고, 예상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시간의 시장에서 상한가를 기록했기 때문에 갭상승 출발했다가 음봉으로 떨어지는 음봉 마감할 가능성이 있다. 내지는 혼조세가 나타나면서 위아래 꼬리가 길게 달리면서 마감할 수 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에 현대차가 크게 움직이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수급 효과, 수입, 수급 유입 효과가 없다라고 하면은 만도는 그대로 다시 갭하락, 갭상승해서 하락한 위치에 가지고 또 그냥 지지부진하게 현대차 흐름 따라가는 그런 상황이 예상이 됩니다. 내일 만도가 오른다라고 해도 사실 저 이슈 때문에 오르는 게 아니라 한라홀딩스도 마찬가지고, 현대차가 다시 한번 움직이려고 기관 수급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현대차 움직이는 흐름에 맞춰서 가는 것이지, 지금 방금 보여드렸던 이 이슈는 그냥 지나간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국내에서는 수도권에서 다시 한번 확산세가 진행이 되면서 어떤 이슈가 나왔어요? 병동이 부족하다. 지금 의료체계에서 구멍이 생겼다. 감당이 안 된다라고 하죠. 그래서 막 오텍이나 아니면 뭐예요? 신성 이엔지였나요? 신생 이엔지, 그리고 우정바이오 같은 코로나 환자를 이제 취급한다라고 하면 좀 그렇고요. 코로나 환자를 수용할 수 있는 앰뷸런스와 병동을 구축하는데 관련 사업을 하고 있는 쪽이 주목을 받는 것이지, 솔직히 만도와 한라홀딩스는 이번 이슈로 움직이기에는 엠에스지 효과가 없을 것 같다 라고 요약을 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국에 맞춰서 간다라고 하면은 이슈가 발생된 한라와 만도가 아니라, 한라홀딩스와 만도가 아니라 우정바이오, 오텍, 그리고 신성 이엔지 쪽이 맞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텍은 앰뷸런스인가요? 신성 이엔지랑 이제 우정바이오가 음압병동이라고 하는데, 오텍 같은 경우에는 해외 수출 쪽으로도 내용이 있다라고 하니까 아무래도 이번에 움직인다라고 하면은 변동성이 가장 빠릿빠릿하게 잘 나아졌던 오텍이 이 이슈의 종착점이 아닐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이상이고요. 제가 운영하는 카톡방은 하단에 있는 링크, 댓글에 있는 링크, 영상 끝나고 나오는 아이콘 타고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음, 말씀드렸듯이 만도와 한라홀딩스는 현대차 주가 흐름에 따라가는, 추종하는 흐름인 거고, 이번 이슈로 해서 움직이다 하더라도 내일 갭상승 출발한다 하더라도 변동성이 위아래로 크게 흔들릴 수 있다라는 거. 상승이 유지되지 못하면은 결국에는 현대차 흐름 따라가지 못하고서, 아니죠, 현대차 흐름이 나오기 전까지 계속 옆으로 기울 수 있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